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IB뉴스 김효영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지난 16일 당진 석문 방조제 해상에서 해루질을 하다 고립된 남성 3명이 구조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국내 대기가 정체되면서 초미세먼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충남 지역은 올가을 들어 두 번째 미세먼지 비상저감 조치가 시행됐습니다. 충청남도가 소나무 재선충병의 확산 방지를 위한 이동특별단속을 벌인다고 밝혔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뉴스입니다. 지난 16일 오전 당진 석문방조제 해상에서 해루질을 하다가 고립된 남성 3명이 구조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지난 14일 오전에도 같은 곳에서 해루질을 하던 40대 남성이 실종돼 해경이 수색 작업을 벌이는 등 해양사고가 잇따르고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평택해경 관계자는 해루질을 할 경우 물때를 잘 확인해 빨리 빠져나와야 하고 비상시 연락할 수 있는 휴대폰을 위해 방수팩을 소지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환경부는 지난 16일 충남 지역의 초미세먼지 비상저감 조치를 발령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배출가스 5등급 차량은 운행이 제한됐고 미세먼지를 많이 배출하는 사업장이나 공사장도 가동률과 가동시간이 조정됐습니다. 황석태 생활환경정책실장은 겨울철은 고농도 미세먼지가 발생할 수 있어 계절관리제 시행 등 선제적 대응 역량을 높이고 취약계층 보호 등에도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소나무 재선충병은 백신이 없고 치사율이 100%라서 반출 금지 구역의 나무 이동 통제가 중요한데요. 지난 2일 충남 공주에서 소나무 재선충병이 확인되면서 충청남도가 이동 특별단속을 벌이기로 했습니다. 전유진 기자입니다.
건강한 나무들 사이에 붉게 고사한 소나무가 보입니다. 소나무의 에이즈라 불리는 재선충병에 걸린 것입니다. 지난 2일 충남 공주시 탄천면 인근 산림에서 소나무 재선충병이 확인됐습니다. 이에 충청남도는 오는 23일부터 다음 달 11일까지 소나무 재선충병 확산 방지를 위한 이동 특별 단속을 벌인다고 밝혔습니다. 충남도는 소나무류의 반출 금지 구역에서 소나무를 빼돌리다 적발될 경우 관련 법에 따라 처벌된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한편 당진시의 경우 소나무 재선충병 청정지역으로 반출 금지 구역은 없지만 외부의 목재가 유입될 수 있는 만큼 주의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JIB뉴스 전유진입니다.
당진시가 10억 원 이상의 비용을 투입해 당진 전통시장 내 비가림 시설을 설치했지만 2년이 지난 현재까지도 점포의 인도 무단 점유가 여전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정원 기자입니다.
당진시가 2018년 10억 원 이상의 비용을 투입해 당진 전통시장 내 비가림 시설을 설치했지만 2년이 지난 현재도 점포의 인도 무단 점유가 여전해 혈세 낭비에 대한 비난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JIB방송 취재 결과 도로 양옆에 있는 점포들이 인도를 무단으로 점유하고 있어 시민들은 차도로 지나다니고 있었습니다. 상황이 이런데도 시는 불법 점거에 대한 단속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비가림 시설은 도로 경계선이 아닌 인도 복판에 설치되어 있어 점포들이 그 부분까지 점유해 사용할 수 있도록 공간을 확보한 시설물입니다. 시는 비가림 시설 설치 사업 이후 무단 점유 부분이 재발하지 않도록 관리해야 하지만 상인들의 무단 점유를 묵시적으로 인정하고 있어 특혜 의혹 논란도 커지고 있습니다. 한 시민은 전통시장의 도로와 인도 관리가 전혀 되지 않고 있다며 점포 주인들의 불법 점유를 시가 눈 감아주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당진시 경제과 관계자는 상인들에게 누차 얘기했고 과태료 부과는 도로과 소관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도로과 관계자에게 재차 문의한 결과 전통시장 도로는 시장으로 편입될 예정이라 경제과 사안이라는 답변을 들었습니다. 비가림 시설에는 10억 원이 훨씬 넘는 공사비가 투입되었지만 정작 개선은 하나도 되지 않고 있어 명분과 신뢰가 없이 예산만 낭비되었으며 일부 상인들에게 특혜만 주는 꼴이라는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JIB뉴스 이정원입니다.
지난 12일 당진 상공회의소는 19일에 예정된 현대제철 비정규직 노동조합의 대규모 집회 중단을 촉구하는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이번 집회는 현대제철 당진공장 앞에서 순천, 천안, 아산 지역 등 전국에서 3, 4천 명이 집결할 것으로 보여 코로나19 확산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성명서에 따르면 서해안 관광도시인 당진시의 이미지 손상과 회복 중인 지역 상권이 위축될 수 있다는 점 등을 고려해 집회를 즉각 중단하고 시민들의 안전을 확보해달라고 촉구했습니다. 이어 당진시에도 엄정한 행정력을 가동해 방역수칙 철저 준수를 넘어 대규모 집회 자제 촉구에 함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한국동서발전이 13일 당진 화력본부에서 25메가와트급 당진화력 회처리장 태양광 설비 준공식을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준공된 태양광 설비에서 생산되는 전력은 당진시 11,720가구가 사용할 수 있는 양입니다. 동서발전 관계자는 이번 태양광 설비 준공을 계기로 당진 화력본부를 기존 화력발전과 대규모 재생에너지를 융합한 친환경 발전단지로 탈바꿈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번 준공식에는 양승조 충남도지사를 비롯해 김명선 충남도의회 의장, 김홍장 당진시장과 지역주민 등 40여 명이 참석했다고 밝혔습니다.
김홍장 당진시장의 공약 중 하나인 왜목마을 마리나 조성 사업이 5년째 지지부진하고 있습니다. 국내 최초로 외국 투자를 유치해 순탄하게 개발이 진행되는 듯 했지만 지금까지 사업 계획서조차 완료되지 않았습니다. 전유진 기자입니다.
김홍장 당진시장의 공약 중 하나인 왜목마을 마리나 조성 사업. 민간 투자와 더불어 해양수산부에서 국비 300억 원을 투자해 실시하는 사업으로 충남에서 유일한 거점형 마리나 사업입니다. 지난 2015년 해양수산부가 거점형 마리나 항만 개발 사업 대상지로 당진 왜목마을을 포함한 부산 등 총 6곳을 선정했습니다. 이후 2년 뒤인 2017년 중국 국영 투자개발 전문기업인 랴오디그룹의 한국법인 CLGG 코리아와 협약을 체결하며 순탄하게 개발이 진행되는 듯했습니다. 그런데 CLGG 코리아가 2017년 7월 해수부와 협약 이후 어떤 사업 계획서도 내지 않고 있어 당진 왜목 마리나 사업은 장기간 지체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당진시는 CLGG 코리아와 해수부 간 협약으로 당진시의 경우 권한이 없어 적극적으로 나설 수 없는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 저희가 만약에 그 사업에 대해서 권한이 있으면은 사업을 이제 그만 포기해라, 아니면 뭐 그만해라, 아니면은 어떻게 다시 뭐 변경해서 추진해라 이렇게 할 수 있는 권한이 없어요. 왜냐면 해양수산부랑 그 CLGG 둘만의 협약이거든요.
또한 당진시는 CLGG 측과 올해에도 면담과 투자자 소개를 진행했지만 성사되지 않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런 상황에 대해 해양수산부는 CLGG 코리아가 사업 계획서를 제출하지 않아 어쩔 수 없다며 모호한 답변만 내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지금 실시 협약을 체결한 후에 저희가 사업자한테는 사업자가 사업 계획서를 만들어서 저희한테 승인 요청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계획들을 세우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아직은 계획이 수립돼서 저희한테 요청되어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일각에서는 김홍장 시장의 공약인 만큼 당진시가 더욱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당진시와 해양수산부가 왜목 거점형 마리나 사업 부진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고 있다며 비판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JIB뉴스 전유진입니다.
당진 내 청소년 흡연이 심각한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청소년 흡연을 막을 수 있는 대책이 마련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전유진 기자입니다.
당진 버스터미널 인근 골목입니다.
이곳은 당진 청소년들이 수시로 흡연을 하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보시다시피 벽면에는 흡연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인근 주민들은 이곳에서 담배를 피우는 학생을 많이 봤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거리낌 없는 청소년 흡연에 인근 상인들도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몇 년 전만 해도 어른들을 의식했지만 요즘은 이마저도 사라졌다고 한탄했습니다. 한 상인은 제1방송과의 인터뷰를 통해 가게에 방문한 청소년에게 담배를 팔지 않자 일부 학생이 보복 협박을 했다며 가게 운영에 어려움을 토로했습니다. 지난해 질병관리청이 실시한 청소년 건강 행태 조사에 따르면 충남도 청소년의 흡연율은 남학생 10.9%, 여학생 5.2%로 나타났습니다. 이들 중 월 20일 이상 흡연하는 남학생은 5.8%, 여학생은 1.7%로 확인됐습니다. 또한 충남도에서 청소년이 편의점이나 가게 등에서 담배를 사려고 시도한 학생 중 구매할 수 있었던 남학생은 74.2%, 여학생은 68%나 됩니다. 당진시 보건소는 청소년 흡연을 예방하고 줄이기 위해 여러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저희가 연초에 이제 공문을 돌려서 각 학교마다 다 돌려가지고 저희가 이제 이동 금연을 신청을 받아요. 금연 교육을. 그러면 그 계획 안에 이제 저희 전문 강사님이 나가서 이제 교육하는 방식으로 하고 있거든요.
또한 초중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연간 한 번 정도 교육을 하고 있으며 적발된 학생의 경우 직접 찾아가서 교육을 진행하고 금연 클리닉을 운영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당진 버스터미널 인근과 인적이 드문 곳에 청소년 흡연자가 많다 보니 보건소에서 진행하는 금연 교육이 실효성이 있느냐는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당진시는 청소년들의 상습적인 흡연 장소와 인적이 드문 곳에 가로등을 설치하거나 CCTV를 설치하는 등 흡연을 규제할 수 있는 실효성 있는 대책 마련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JIB뉴스 전유진입니다.
석문 국가산업단지의 불산공장 입주 계획이 알려지면서 석문면 주민들이 반발 의사를 전해왔는데요. 저희 제1방송에서 관련 전문가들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이정원 기자입니다.
석문 국가산업단지의 불산공장 입주 계획이 알려지면서 석문면 주민들이 반발 의사를 전해왔습니다. 불산은 무색 무취의 자극성 액체로 인체에 치명적인 고독성 물질로 알려져 있습니다. 반도체용 화학제품 제조업체인 램테크놀로지는 공장을 석문면 석문산단으로 이전하고자 지난해 8월 한국산업단지공단에 입주 신청을 했습니다.
올 1월 한국산업단지공단은 시와 램테크놀로지의 입주가 적격하다는 의견을 통보했고 램테크놀로지는 지난 3월 소유권을 이전하며 석문산단 토지 등기를 완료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당진시 관계자는 지난해 8월 반대 의견을 한국산업단지공단에 회신했고 초청 지역본부를 구성해 구체적인 회의를 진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석문면 주민들이 우려하는 가장 큰 이유는 안전성 측면에서입니다. 2012년 9월 경북 구미에서 불산 가스 누출 사고로 5명이 사망하고 현장에 출동한 소방관과 경찰, 인근 마을 주민 등 만여 명이 불산 누출의 여파로 치료를 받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밖에 2013년 7월에는 램테크놀로지 배수구로 불산이 유출돼 마을 하천 물고기 수천 마리가 떼죽음을 당했고 2014년 1월에는 질산 누출 사고가 있었습니다. 또 2016년 6월에는 램테크놀로지 유독물 이송 배관 일부가 파열되면서 불산가스가 유출돼 이 사고로 주민 수십 명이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석문 면민들은 불산공장 입주 반대 관련 온라인 서명 시스템을 구축해 3만 명을 목표로 서명운동을 진행 중입니다. JIB뉴스 이정원입니다.
네, 이렇듯 해당 업체가 금산에서 여러 차례 불산 누출 사고를 낸 이력이 있어 시민들의 불안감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해당 공장은 지난 2016년 공주로 이전을 추진했다가 당시 공주 시민들의 반발을 이유로 무산됐었다고 합니다. 자세한 이야기 이정원 기자 만나서 들어보겠습니다.
네, 석문산업단지에 입주 의사를 밝힌 불산공장은 2016년 공주 탄천 산단의 토지 매입을 추진하려다가 2년 6개월 만에 철회한 바 있는데요. 지난 2014년 5월 램테크놀로지가 탄천산단 입주 계약을 하자 공주 시민들이 입주를 반대하며 집회를 열었고 반대 성명 등을 발표했습니다. 공주시의회 또한 불산공장 입주 반대 결의안을 채택했으며 이후 업체는 2016년 11월 입주 계약을 철회했습니다.
이런 사실을 들어보면 석문산단 내 불산공장 입주를 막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현재 당진 내에서도 환경단체를 주축으로 반대 움직임을 보이는 등 시민 반발이 큰 상황이지 않습니까? 또 이런 의견 잘 모아서 당진시와 힘을 합하면 입주 무산도 가능할 것 같은데 현재 시민단체 입장은 어떨까요?
네, 그래서 관련 전문가들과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먼저 김정진 당진환경운동연합 사무국장과의 통화 들어보시죠.
불산은 대표적인 위험 화학물질이고
네네.
이동거리가 길어질수록 화학사고의 위험성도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생산지와 수요지가 최대한 밀접해서 있는 것이 화학사고 위험을 줄일 수 있고 또 하나는 그 불산의 용처가 주로 반도체와 관련된 물질들 생산하는 데 사용되는데 반도체에 관련된 사용되는 사업장 인근으로 가지 않고 반도체 관련 시설 중에 유일하게 불산만 멀리 떨어져서 별도로 하는 것은 그 불산을 사용해서 반도체로 수익을 얻는 업체에서 피해만 다른 지역에 넘기는 형태이기 때문에 정의에 맞지 않다.
네. 아, 네. 네네. 네. 네. 네네. 김정진 사무국장은 불산은 반도체 구성물질로 반도체 공장과 인접한 곳에서 생산되어야 하며 당진에서 생산하게 된다면 생산지와 수요지가 멀어지게 되는 꼴이라고 말했는데요. 불산은 생산지와 수요지의 이동거리가 길어질수록 이동 과정에서 화학사고의 위험 또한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불산 생산지가 반도체가 사용되는 사업장 인근으로 가는 게 맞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불산은 위험한 화학물질임은 물론이며 이를 다른 지역으로 떠넘기는 것은 환경정의에 맞지 않는 형태라고 강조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와 더불어 당진시와 개발위원회 등에서도 추가적인 논의 있었을까요?
네, 성문면 개발위원장 그리고 당진시 경제과 팀장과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관련 영상 보시고 오시죠.
저희가 이것을 인지한 것은 올해 2월에 알게 됐습니다. 알게 돼서 석문면의 유관기관 단체장들과 협의를 해서 반대 운동을 시작하게 됐는데요. 마침 코로나19하고 시기가 겹치는 바람에 우리의 반대 의사를 정확히 표명도 못하고 비대면으로 반대 서명운동을 해서 약 13,000명의 서명을 받은 바 있습니다. 우리의 의사를 업체한테 시청을 통해서 여러 번 전달했습니다마는 이런 반구 되돌릴 수 없다는 말밖에는 오질 않고 있어서 코로나19 사태가 진정 국면으로 들어서기 때문에 대대적인 우리 반대 의사를 표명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 불산이라는 것은 제가 알기로는 반도체 산업에 필요하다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인근에 평택 단지에 수백만 평이 개발되고 있는데 그 단지 안에 그 공장이 입주해야 옳다고 생각을 합니다.
석문 면민과 당진 시민들께서 불산공장 입주 반대 의견을 주셨고 시민들께서 우려하시는 불산 누출에 대한 인명피해 등 안전성이 확보되지 않으면 당진시 또한 같은 입장입니다. 업체 측에서는 불산 누출의 미연에 방지코자 자동화 시스템 구축 및 밀폐형으로 설비를 구비 운영한다고 하나 시민들께서 강력히 입주를 반대하고 있어 현재 운영하고 있는 공장 확인 정도에 그치고 있고 전문가 등 구체적인 검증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석문국가산단 관리기관인 한국산업단지공단 당진지사와 지속적으로 협의하여 시민들의 우려사항에 대한 업체 측 전달 등을 통하여 합리적인 해소 방안을 마련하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네, 석문면 개발위원장은 면민들의 마음을 모아 반대 서명운동을 진행하는 등 대대적인 반대 의사 표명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보신 바와 같이 불산은 반도체 업체가 모여있는 단지에 입주해야 함을 밝히기도 했고요. 또 당진시청 경제과에서도 지역 주민들의 우려사항이 해소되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네, 또 시에서는 앞으로 입주업체의 입주 계획이 철회되지 않는 한 행정소송이 제기될 것으로 예견했는데요. 한국산업단지공단 당진지사와 당진시의 지속적인 협력으로 합리적인 해소 방안 마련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정원 기자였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